샬롬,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7월 30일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5부 예배는 청소년 교회 주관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 5부 예배는 2교구 주관 예배로 드립니다. 청소년 교회 여름 캠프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교회 해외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어린이 교회가 8월 2일부터 9일까지 태국 방콕으로 떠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안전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사 기도회가 이번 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안디옥 성전에서 있습니다. 하반기 총동원 총력 전도주일이 있습니다. 교회 설립주일, 추수감사절, 성탄절에 나의 잃은 양을 찾고 교회로 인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나의 잃은 양 찾기 카드를 작성하여 전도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서 한 영혼을 꼭 주께로 인도하는 전도의 발걸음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서 예배당에 들어오시면 휴대폰 소리를 무음 또는 진동 모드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교우들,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과 이 시간 함께 나눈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